뉴스 속 경제 이슈는 더 쉽고 깊게, 최신 고용 동향은 더 빠르게 전해드리는 고용브리핑 삼육오 시간입니다. 박산우 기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어떤 이슈인가요?
알뜰폰 이야기 들고 왔습니다. 기존 통신사의 통신망을 빌려서 서비스를 제공한다. 참 오랜만에 들어보실 겁니다. 알뜰폰. 다양한 요금제 또 저렴한 요금이 강점인데요. 초반에는 이게 인기가 있었죠. 어, 알뜰폰이 아직 있어라고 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자, 이동통신 삼 사 중심의 견고한 이 시장 구조, 그리고 차별화된 서비스 없죠. 유통망 부족하죠. 내리막길 걸을 수, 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던 알뜰폰이 요즘 역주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가입자 천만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효도폰에서 엠지 세대의 대세폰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알뜰폰의 인기 비결과 남은 과제까지 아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한때 잘 나가던 알뜰폰 시장, 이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했는데 어, 지난해부터 조금씩 이게 살아나기 시작하더니 다시 또 인기를 끌고 있더라고요.
예. 네, 이 정부 통계에 따르면 알뜰폰 가입자 지난 오월 말 기준 구백오십칠만 명에 달했습니다. 일 년 만에 이백만 명 넘게 증가한 겁니다. 전체 이동통신 서비스 가입자가 이 점 구 퍼센트 늘어난 것과 비교하면 증가폭이 정말 큰 거죠. 특히 전체 이동통신 가입자 가운데 이 알뜰폰이 차지하는 비중도 십삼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 퍼센트대에서 지난해 삼월 말에 이렇게 십 퍼센트대로 내려앉은 뒤에 일 년도 지금 지나지 않아서 점유율을 완전히 회복을 했습니다. 이 속도라면 자, 업계는 올해 안에 천만 가입자 달성도 가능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네, 이 알뜰폰 등장 초반을 보면요. 이 초반에만 해도 가격 경쟁력 때문에 많은 관심을 받았긴 했는데 그 인기가 꾸준하진 못했거든요.
예. 알뜰폰 관심 좀 있으셨나요? 그 당시에?
어, 그 당시에는 저 뭐 할머니, 할아버지 사드리려고, 네, 네, 많을 거예요, 아마.
고민하셨던 분들 많을 겁니다. 예, 굉장히 경쟁력이 있었거든요.
네.
알뜰폰은 지금 통신시장 경쟁 활성화를 위해서 이천십 년 도입이 된 이후에 가격 경쟁력을 앞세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기준으로 가입자가 팔백십만 명까지 늘기도 했었는데 이후에 인기가 급속도로 식었습니다. 왜냐? 브랜드 인지도도 일단 너무 낮고요. 가격 경쟁력 약화, 가격 때문에 샀는데 가격 경쟁력 약화, 이게 지금 큰 이유로 꼽힙니다. 특히 이동통신 삼 사가 파이브지 상용화 이후에 파이브지 가입자를 빠르게 확대하면서 알뜰폰, 알뜰폰 시장이 더욱 위축이 됐습니다. 여기에 한때 알뜰폰은 조금 전에 유채림 아나운서가 말씀하셨던 효도폰으로 불렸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휴대폰 이용량이 많지 않은 고연령층을 위한 요금제라는 그런 인식까지 더해지면서 젊은 층인 상대적으로 좀 소외됐다고 봐야 될까요? 알뜰폰의 위기가 여기에 있다라는 분석까지도 나왔습니다.
네, 이랬던 알뜰폰이 이렇게 다시 매섭게 역주행하면서 부활의 신호탄을 쐈는데 그 계기가 뭘까요?
혹시 파이브지 나왔다고 했을 때 파이브지로 갈아타셨나요?
저는 일단 광고에 혹하기는 했어요. 왜냐면 뭐 몇 초 만에 동영상을 막 빨리 다운받을 수 있다.
아, 거의 뭐 이건 신세계였잖아요.
네. 그랬는데 주변에 이제 파이브지를 쓰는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가 좋지 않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이게 참 문제가 많은데요. 알뜰폰이 다시 날개를 편 게 지난해 하반기부터입니다. 지금 저희가 파이브지 얘기하고 있잖아요. 반전의 계기가 바로 이 파이브지 통신 품질 논란과 비싼 요금제 덕을 봤습니다. 값싼 알뜰폰 요금제를 대안으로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 저희가 계속 효도폰 얘기했는데 엠지 세대에 굉장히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컨슈머 인사이트 조사를 보니까요. 사 년 전인 이천십칠 년 하반기 때만 해도 전체 알뜰, 알뜰폰 가입자 가운데 이십 대 비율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게 지난해 하반기에는 십팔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서 이게 적은 돈이라도, 적은 돈이라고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좀 모아보려는 이른바 짠테크를 지향하는 젊은 층이 늘어난 데다가 알뜰폰 요금제는 비대면으로 간단하게 가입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한몫한 걸로 보입니다.
네, 이 알뜰폰의 가장 큰 장점인 저렴한 가격이 인기의 결정적인 요인이 된 셈이네요.
네, 맞습니다. 경제적이라는 부분, 이게 가장 결정적입니다. 대형 이동통신 삼 사, 통신 품질 크게 차이 안 납니다. 알뜰폰이라고 뭐 통신 품질이 지지직거린다? 전혀 아니죠. 그런데 요금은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절반까지 저렴합니다. 실제로 알뜰폰 이용자들의 월평균 통신요금을 봤더니요, 이만 사천칠백 원입니다. 지금 본인이 내고 있는 통신요금 생각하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 이동통신 삼 사 평균 이용요금이 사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절반도 안 되죠. 이동통신 삼 사의 요금 좀 비싸다는 내용은 월, 이전부터 꾸준히 제기돼 왔고요. 알뜰폰 사업자가 통신 삼 사보다 왜 이렇게 요금제가 저렴하냐? 통신 삼 사가 보유하고 있는 망을 빌려서 사용료만 내고 통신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용 절감이 가능한 겁니다. 또 이렇게 통신 삼 사와 같은 망을 공유를 하기 때문에 알뜰폰 통화 품질, 뭐 데이터 속도 차이가 없겠죠. 기존 통신 삼 사와 크게 차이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여기에 서비스 개선도 효과를 아주 톡톡히 봤습니다.
네, 이전에는 이 알뜰폰을 사려면 조금 찾기가 어려웠거든요.
예.
그런데 요즘에는 참 다양한 방법으로 가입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공삼공 세대를 겨냥한 이 전용 요금제 출시와 함께 접근성이 좋은 편의점 유통망을 중심으로 셀프 개통, 유심 배달 등 알뜰폰 서비스 판매를 대폭 확대를 했습니다.
음.
코로나십구 이후에 비대면 개통 많이 할 텐데요. 자, 이런 변화에 발맞춘 결과입니다. 자, 여기에 정부가 지난해 팔월 알뜰폰 활성화를 위해서 서비스, 단말기, 유통망까지 생태계 전반을 혁신하는 지원 정책을 내놓은 것도 힘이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알뜰폰을 찾는 사람들이 요즘 급격하게 늘어나다 보니까 경쟁이 또 너무 치열해지면서 부작용이 생겨나고 있다는 겁니다.
네, 파이브지도 이 새로운 단말기가 출시가 될 때마다 불법 마케팅이 확 늘어나는데 알뜰폰 업계도 마찬가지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알뜰폰 시장 역시 어, 천만 명 가입자를 코앞에 둘 정도로 성장을 했습니다. 새로운 가입자를 노린 이동통신사의 불법 마케팅이 다시 또 시작이 된 겁니다. 업계에 따르면요. 지난달 말부터 일부 이통사 유통망에서 알뜰폰 가입자를 대상으로 공짜폰에 육만 원, 많게는 십육만 원까지 현금이나 상품권을 지급하는 정책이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마케팅은 현행 단말기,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 이 단통법에 정해진 공시지원금과 추가 지원금 범위를 벗어난 차별적인 보조금입니다. 불법이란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온라인에서 은밀히 이루어지는 탓에 정부의 단속이 거기까지는 지금 아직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런 불법 행태가 뭐 단기적인 뭐 가입자 유입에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는데 좀 장기적으로 보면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요?
예. 장기적으로는요, 알뜰폰 업체의 경쟁력을 약화시킴으로써 통신사 독과점을 더 강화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안 그래도 통신사 독과점이 너무너무 강한데 그게 더 강화할 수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시그널입니다. 가입자로서도 차별 논란 물론이고 또 저렴하게 이 통사로 옮겼다고 해도 이 까다로운 유지 조건을 지키지 못할 경우에는 할인받았던 돈, 또 사은품 막 주잖아요. 처음에 할 때.
네, 네.
이거 다 돌려주고 환불하고 반환해야 하는 그런 사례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불만이 오히려 더 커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네, 모처럼 다시 부는 이 알뜰폰 시장의 훈풍을 지속하려면 자정 자극이 필요해 보이는데 또 해결해야 할 과제 어떤 게 남아있을까요?
어, 최신폰 뭐 광고 나오는 거 이런 거를 알뜰폰으로 사기는 어렵잖아요.
그렇죠.
가장 절실한 게 소비자들은 스마트폰 단말기 종류 보고 많이 산단 말이에요. 단말기 라인업이 다양화돼야 됩니다. 자급제 스마트폰의 등장으로 지금 선택의 폭이 조금 넓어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기존 이동통신사보다는 그 선택의 폭이 좀 좁기 때문입니다.
기존 이통사보다 부족한 요금제 종류, 그리고 제휴 혜택, 고객 서비스까지 다 개선해야 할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네, 데뷔 십 년 만에 늦가기 전성기를 맞이한 알뜰폰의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입니다. 저렴한 요금제는 물론 이제는 차별화된 서비스로 제이의 도약을 해야 할 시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도 박상률 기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고용브리핑 삼육오였습니다.